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김포에 살고 있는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
선생님, 항상 인사할 때마다 이렇게 토끼? 이렇게만 하시는데 이게 이유가 있나요?
네, 네. 아니, 제가 처음에 할 때 어색하잖아요. 근데 이제 인사법을 나름 공부를 했는데 귀엽지 않아요?
네.
내가 인상이 좀 싸나워가지고 <laughs> 제가 인상이 좀 싸놨잖아요.
저, 저 이거 <laughs> 귀엽죠 이거.
저, 저 원래 사람들이 어, 말 걸기 어렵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좀 귀여워 보려고. <laughs> 친구가 외국에 사는데 걔가 맨날 말할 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했더니 이게 무슨 뭐 긍정의 뭐 표시래. 뉴질랜드 사는 친구인데 그렇지 않아?
음.
뭐 이렇게 뭐 베이비? 베이비 이러면서 뭐 애인을 칭할 때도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
약간 수긍의 의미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응 막 이럴 때
음, 기, 좀 귀엽게 봐달라고.
그런 의미도 있었군요. 거기에.
<laughs> 뭐 그렇게 깊은 뜻은 없지만 음, 제가 좀 싸나운 인상이어가지고. 아, 왜 아니라고 얘기를 안 해요? <laughs> 싸나운 인상이 아니라고 얘기.
어, 저는 싸나운 인상이라고 생각 안 들었는데요.
아, 연애 못하겠네 이분. <laughs> 센스가 없네. <laughs> 아, 더워라.
그래서 못, 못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정해주세요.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정정.
자, 그러면 저희가 사주 하나 갖고 왔는데 한번 봐주세요.
네네. 네. 외로운 사람이에요. 어, 세상에 사람들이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 눈치를 많이 보고 마음이 여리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어내고 좀 상황을 살피느라 내 마음을 표출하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어, 삭히는 스타일.
음.
그래서 어, 웃고 있지만 울고 있고 마음에 병이 많은 사람. 응? 어, 이 사람은 시야가 넓은 게 문제예요.
나의 감정만 읽고 상대를 조금 즉흥적으로 드려야 되는데 조금 광범위하게 상대를 읽기 때문에 눈치를 많이 봐. 눈칫밥을 줘서 눈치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눈칫밥을 먹는 스타일. 스스로가 눈칫밥 먹는 스타일.
음.
그래서 사실상 슬퍼요. 이 사람을 딱 뜨면 외롭다, 슬프다, 어, 의지할 데가 없고 의지할 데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슬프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웃고 있지만 눈물이 고여 있고, 어, 누군가 어울리고 있지만 공허하다. 그래서 우울증, 공황장애가 가능성이 높은 친구? 이렇게 봐요. 사실상 이 사람은 어, 자기를 표현하는 능력은 좋아. 내가 원하는 꿈과 목표를 위해서 어, 조분조분 밟아가는 스타일이고 기회가 왔을 때 그거를 물리지는 않아. 그 기회를 찾는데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잘 섞이기가 좀 어려워. 그러니까 낯가리는 스타일이죠.
음.
쭈뼛쭈뼛하고 낯가리는 거. 그러니까 조금 이 주위 사람들이 이리 와 같이 놀자. 괜찮아 같이 놀자라고 해줬을 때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났을 때는 자기 영향력이 좀 더 발휘가 되지만 이렇게 말 안 하고 서로 이렇게 간보고 눈치 보고 있으면 쭈뼛쭈뼛하고 있는 사람. 조금 소외된 아이. 응? 왕따는 아니지만 소외된 아이. 이렇게 보면 돼. 근데 이게 스스로도 고립이 돼 있고 또 눈치를 많이 보니까 상대가 적극적으로 말로 좋아한다고 해주지 않으면 나를 좋아하나 싫어하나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돼서 외로워. 사주가. 외롭고 외로운데 그래도 자기 이 사적으로는 그러나 공적으로는 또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노력파. 자기가 운도 좀 갖고 태어났고 또 노력도 어느 정도 하고 그래서 어, 소리나게 소리가 나게 시끄럽게 드러나는 사람은 아니지만 자기의 어떤 이 입지는 확실하게 구축하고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외로움도 갖고 있고 자기 입지도 구축해 있는 것 같고 어, 사실상 혼자 있는 걸 좀 좋아할 수 있어. 남하고 할 때는 이 자기가 에너지를 많이 쏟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힘들어요. 조금, 조금 이게 표현을 잘 못해. 사교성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야. 낯을 가리는 거야. 그래서 알던 사람이 좋고 친했던 사람이 좋고 옛것이 그립고 옛날 품이 좋고 엄마 품이 좋고 아빠 품이 좋고 옛날에 먹었던 추억의 음식이 좋고 이래. 그러니까 추억 속에 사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그게 나쁜 추억이든 좋은 추억이든 추억 속에서 산다? 라고 볼 수가 있지.
올해 운은 어떠세요, 이분?
이 사람 운은 솔직히 좋아요. 공적으로. 그러나 사적으로는 이, 이 친구가 어, 스물대여섯이, 스물대여섯이 되면 또 외로움이 많이 왔어. 스물다섯, 여섯. 그전에는 몰랐어. 어릴 때는 그냥 내가 원래가 눈칫밥을 먹고 사는 친구잖아. 그치? 누가 주지 않아도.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살았어. 근데 이 친구가 스물대여섯부터 영향력이 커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의 이름을 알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알아주고 좋아해주는 것이 시작이 굉장히 크게 일어났어. 옛날에도 나쁜 인기는 아니야. 있었단 말이야. 근데 커졌다 이거야. 스물대여섯에 많이 커졌어. 근데 이게 부담스러운 거지.
음.
내가 좋지만 부담스럽고 가고 싶지만 낯을 가리고 함께하고 싶지만 음, 불편한 이런 자기 감정의 외로움을 갖고 있는 사람. 운은 좋아. 그러나 운이 좋다고 행복한 건 아니야. 일은 하거든. 일이, 일은 한다고 사람들이 있다고 웃고 있다고 이 사람은 행복한 게 아니라 씁쓸하다, 쓸쓸하다. 파티가 끝나서 집에 들어와서 맥주 한 캔을 뜯는 것처럼 씁쓸하고 쓸쓸하다.
이분 이성운은 있을까요?
있어요. 이 사람은 여러 사람에게 받는 행복보다 한 사람에게 받는 행복을 더 좋아해요. 나와 너 함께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실상 이 사람의 이성의 운은 끝나지 않고 끊이지 않아요. 계속 들어와요. 그러나 내가 음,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내가 만약에 일적으로 문제가 돼. 누구한테 이 사람, 내가 누구를 A라는 사람을 만나고 있는데 지금 내가 A로 인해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일을 못하게 생각이 되면 이 사람을 끊어내요. 미안하지만 미안해. 그리고 사람이 그 A라는 사람이 바빠졌어. 만약에 자기 걸 뭔가를 해. 너 해. 내가 넘어갈, 내가 피할게. 이렇게 약간 양보하는 거야. 그러니까 눈치를 너무 보고 너무 멀리 보기 때문에 자, 자, 자의에 인해서 헤어짐을 선택을 하는 건데 헤어지면 또 누군가 다가오고 헤어지면 누군가 다가오고. 근데 바람 피는 스타일은 못 되고. 응? 하나 가면 그러니까 이 버스 순 어, 환승 환승하는 이 환승. 근데 이게 이 그 바람이 펴서 환승하는 게 아니라 헤어지고 나서 바로 헤어지고 나서 바로 이성 있고 만나는 사람 있을 거예요. 혼자는 아니야.
이분 눈치 보신다고 하셨잖아요. 원래부터 이런 성격이신가요? 아니면은 만들어진 성격일까요?
음, 열 몇 살부터 눈치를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십, 한 열두 살, 열세 살부터. 아마 환경적으로 자기가 커, 자기가 스스로 뭔가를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거나 자기 스스로 내가 열세 살이 독립을 하진 않잖아. 자립이라는 걸 혼자 뭔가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거라고 봤을 때 그때부터 일어난 것 같아요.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부모가 뭐 힘들어, 맞벌이야. 그럼 내가 알아서 해야 돼. 그럼 동생이 있으면 내가 케어를 해야 돼. 이런 것들을 살면서 배운 건데 열 살 미만에는 없었고 열두세 살부터 이제 생긴 거지. 철이 좀 일찍 들었지. 애어른이야, 애늙은이. 애늙은이 사주를 갖고 태어나서 스스로 했을 거고 스스로 눈치를 봤을 거예요. 근데 사실상 그것들이 어, 이 사람이 슬픔을 가졌다기보다 어, 유명해진 게 문제지.
음.
차라리 이 사람이 연예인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조금 유명한 사람이라고 보는데 이 사람이 차라리 그냥 조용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일반인으로 컸다라고 하면 이 넓지는 않지만 돈독하게 들어가는 사주거든. 그럼 그지 구설이 없는데 범위가 넓어지다 보니까 외로움이 더 커진 거야. 인기가 올라가는 만큼 외로움이 같이 왔지. 파도처럼 밀려온 거야. 근데 파도만 이 좋은 기운, 인기, 파도만 밀려온 게 아니라 쓰레기도 같이 왔어. 근데 그거를 치울 힘이 자기가 하나씩 치우기를 하는데 힘들어. 그러니 자꾸 이 숨어. 동굴에 숨든 근데 그 외로우니까 누굴 하나 들이는 거야. 그게 연인이지. 응? 자기를 조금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챙겨요. 자기랑 대화를 잘해준다든지 자기한테 연락을 잘해준다든지 뭐 그런 게 필요해. 자기한테 특별하게 뭘 하는 거 필요해. 자기야 뭐해? 뭐 뭐해? 여자친구야 뭐해? 이렇게 해주는 사람을 좋아해. 연락을 잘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자기 늘 곁에 한달음에 달려올 수 있는 사람. 근데 집착하진 않아. 여자가.
선생님, 그럼 이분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물어볼게요.
네네.
이분은 예전에 가수였다가 지금은 배우이신 수지님, 수지, 배수, 네, 미스 A.
미스 A. 음, 원래 뭐지 성이요?
네, 배 씨입니다.
배수지 본명이래요?
그렇 그래.
네, 본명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저
음, 음, 물어보세요.
잠시.
아니 아니 아, 배수지 맞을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을 왜 갖고 오냐면은 이번에 이제 쿠팡 플레이에서 네, 안나라는 드라마를 하는데 거기서 나오세요.
음. 쿠팡 플레이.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오면은 그게 또 잘 될까? 그게 궁금해서 갖고 왔거든요.
음. 이 친구가 쿠팡 플레이에서 안나라는 역할을 한다고 봤을 때 입소문도 나고 인기는 있는데 이 사람이 비중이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는 이 사람이 발랄한 걸 했을 때는 올라가요. 그러나 어두운 걸 했을 때는 안 올라가. 역할이 뭐래요?
잠시. 네,
비련이에요? 행복이에요?
제가 듣기로 아, 자세히는 안 봤는데
음.
좀 어두운 약간 느낌의
어두운.
이게 월말이라 해서 기본 정보밖에 몰라가지고
음, 이, 이 친구가 어두운 역할을 약간 슬픈 역할을 했을 때는 요거 소화 잘 못 시켜요. 그래서 연기력 논란이라든지, 응?
음,
약간 어, 이, 이거에 대해서 소화를 못 시킨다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지금 사주는 약간 뜰, 들떠 있는 사주거든요. 지금 시기가.
어두운 역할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화려한 삶을 즐기는 안나의 모습이라고 말씀 그런 그런 거.
음, 어, 그럼 좋아요. 화려한 삶을 즐기는 안나라. 그렇게 되면은 뭔가 밝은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밝은 척을 하건 밝은 역할을 하건 내면의 어둠이 살짝 있지만 밝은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는 소화를 잘해요. 왜냐면 지금 본인이 이 시기거든. 같잖아. 이 사람 사주랑 같잖아. 완벽하게 소화를 해. 근데 어둡게 간다고 하면 이 사람 지금은 떠 있는 상태거든. 약간 들떠 있는 이 상이란 말이에요. 이 내면의 감정이 들떠 있기 때문에 그 소화를 잘, 잘 시킬 수, 어두운 건 시킬 수가 없고 이 지금 약간 이 화려한 삶거나 밝은 삶인데 안에 슬픔이 있다 그러면 이건 완전히 수지야. 그래서 잘 돼요. 기본적으로 안나라는 거가 이 작품 자체는 잘 돼. 근데 내가 여기에서 어떤 비중을 갖고냐. 내가 뜨, 주인공이 뜨냐, 이 조연 배우가 뜨냐의 차이잖아. 그쵸? 이 드라마는 잘 됐는데 누군가가 떴으니까 잘 됐겠지. 그랬을 때 이 남자, 이 여자가 요 역할을 했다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어둡게만 한다, 어둠의 길로만 간다, 슬픈 것만 한다, 뭐 우울증 역할을 한다 그러면 안 돼. 지금은 그래서 잘 되는 시기로 들어가요. 잘 했네. 컨택을 잘했어. 이게 수지지 뭐. 화려한 삶 속의 슬픔.
그래서 수지 씨가 이번에 가수에서 이제 배우로 전향한 거잖아요.
음. 음.
원래 이런 분이 들어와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 사람 배우예요. 가수가 아니라. 배우 사주예요. 얘는, 이 친구는 가수를 하기에는 인복이 없어요. 가수를 하기에는, 단체를 하기에는, 그러니까 단체가 맞아. 단체랑 잘 어울리지도 못하고 질투와 시기가 들어가고 눈치를 사서 먹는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단체 생활은 안 되지. 이 배우야. 배우로 갈 거야. 자기 가수 안 해. 해봐야 솔로지. 근데 솔로도 그렇게 안 떠. 노래도 그렇게 안 떠. 이 가수 음악 쪽으로는 이 사주에는 띵까띵까가 아니라 그 말이야. 이, 이, 이 사람을 딱 그려보면 노랫소리보다 말소리가 더 많이 들려요. 그리고 뭘 쓰는 거. 이 사람이 뭐 끄적끄적 쓰던 뭐 에세이 같은 거 쓸 수 있어. 뭔가 쓰거나 그리거나 자기의 어떤 내면의 아픔을 녹아내는 그런 것들이 더 좋아요. 그리고 아마 하고 있을 수 있고 배우려고 하거나 그리고 사실상 배우면 좋아.
음,
그래서 근데 그림보다는 뭐 글로 아니면은 뭐, 어, 뭐 웹툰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조금 이 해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림 소질이 없어도 짤막하게 에세이를 쓰든지 자기 슬픔을 녹아내는 걸 하면 자기 이름으로도 책 내는 거 얼마든지 가능해요.
음.
음.
그럼 이번 배우로서 이제 좀 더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비슷해요. 더 올라가진 않아. 그냥 어, 반짝 인기인데 반짝 인기야. 어떤 드라마가 나왔으니까 인기가 다시 올라오는 거지만 이 슬픔이 내면에 있기 때문에 다시 또 가라앉아요. 이 사람은 지금 봤을 때는 그냥 반짝이야. 요게 숙성도가 높, 노, 노, 좋아지려면 오래 기, 기다려야 돼요. 그냥 반짝반짝 반짝반짝이야. 그러니까 이미지 관리 잘 해야지. 응? 열심히 해요. 잘 돼. 이거는 잘 돼요. 이거는 조금 국내에서는 웬만한 사람들 다 볼 거예요. 잘 돼. 재밌고 재밌을 것 같고 또 소화를 너무너무 잘할 것 같아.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로 상 같은 거는 못 받지만 그래도 자기 입지는 고쳐. 그러니까 어, 영 점 팔 정도는 올라가요. 일 단계까지는 아니고.
네, 이분 이제 조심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우울증, 공황장애, 어, 슬픔, 그리고 어, 이 마음의 그 지인, 지인들로 인한 상처, 그리고 금전관리 잘 하셔야 돼요. 부모한테 가든 친구한테 가든 돌아오지 않는 돈이에요.
돌아오지 않는 동안.
음, 돌아오지 않는 돈은 세상에 많아. 돌아오지, 꼭 돌아오는 돈만 있는 건 아니거든. 근데 이 사람은 줬을 때 그 사람이 상황이 안 좋으면 준 거야. 굳이 막 그거를 막 싸워서 쟁취하는 스타일 못 되고 그냥 자기 아픔은 아픔대로 가라앉히고 어, 자기가 좋아지려고 남 아픈 거 까발리는 스타일 못 돼요. 그냥 나한테 너무 억울하면 얘기를 하지만 그냥 무마를 하려고 싸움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무마하려고 하지. 피해버려요.
그럼 이분 만약에 앞에 있으면 이제 하고 싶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본인을 좋아하고 생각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많은데 너무 혼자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시고, 그리고 너무 힘들면 시집 가시는 것도 좋아요. 좋은 배피, 이, 이, 이 여자가 배우자 운이 좋아. 배우자의 복이 좋다고. 응? 근데 일반인이었으면 좋겠어요. 연기자를 만나기에는, 연기자를 만나셨던 걸로 아는데 같은 직급의 배우자를 만나기에는 사실상 본인이 외롭고 또 나만을 바라보는 사, 바라, 바라봐주기를 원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상대가 다른 사람들을 이 가짜라도 이성으로 품었을 때는 어, 속앓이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 남자를 만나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사실으면 좋겠고 그렇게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일반인을 만나세요. 일반. 너무너무 사랑 많이 받고 배우자 복 너무 좋고요. 사, 사실상 자식의 운도 조금 늦게 들어와서 그렇지 좋아요. 음. 자식이 다 친구로 들어가 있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